어, 자, 사십오 일차. Chill. 아, chill, chilling, 추워. 이제 이게 뭐 cold, cool 이런 거랑 이제 있는데 <coughs> 실제 어원은 없는데 어떻게 chill, chill 왜? 아, 지금 영하 칠 도네. 추워. 오케이. <coughs> 자, dampen. 자, 이것도 <coughs> 여기 en에서 끊고 damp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없고요. 어원. 자, dam. 댐이 터져서 뭐라고 했더라? 집이 푹 뭐 담겼대요. 음. 푹, 댐. 댐이 터져가지고 집이 물에 댐이 터졌으니까 어, 그래서 축축하게 적시다. 원래 이제 damp인데 en이 들어가서 거기다 적어 en이 들어가면 여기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축축하게 어, 적셨다, 음, 적신다, 적시다. 오케이? Hail. 어, 이것도 그건데 hail 하면은 우박이라는 뜻도 있고 Hail Hitler. 어, 뭐 쌤이 나치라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죠. 그게 hail 이렇게 했거든요. 뭐 만세 이렇게. 어, hail 했어. 손을 위에서 우박이 떨어지는 거. 어, 나치들한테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과거에. 아, humid. 이거 <clears throat> 습한 뭐 아는 사람 있을 건데 어, 이거 보니까 이것도 그 humiliate 저번에 얘기했던 거 있죠. Human 인간하고 관련이 있어요. 있더라고요. 신기하게. 어, 그럼 어떻게 되냐. 자, hum, 자, 자, 성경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hum 이것이 human 인간이고, 자, 인간은 원래 거기 이제 성경에 어, 아무튼 흙으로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다. 그쵸? 근데 그 흙이, 흙에 뭐가 있다? 흙은 모든 수분 같은 걸 다 포함할 수 있죠. 그래서 흙에 물기가 있는 거, 수분. 그래서 습한. 이게 실제 어원이에요. 음. 만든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여기 id, ed는 별 의미가 없는 그런 속성 이런 걸 나타내는 거고요. <coughs> 그 다음에 moist, 습한. 그러니까 moisturizer, 뭐 여학생들은 알겠지. 어, 남학생들은 찾아보면 나오거든요. moisturizer 하면은 수분 그거. 음. 특히 이제 여성들 막 척척척척 막 미스트 같은 거 뿌리잖아요. 어, 이거 O 없으면 미스트네. <laughs> 미스트, 안개 이런 거 뿌리는 거 수분, moist. 어, turbulence, 폭풍, 난기류, 소란. 여기서 turb 있죠. turb가 터빈, turbine이라고 하는 거 있죠. tur 어, 한국식은 이제 터빈이라고 하고 이제 영어는 turbine, turbine인데 이게 이제 터빈 이런 거 터빈 같은 거 돌린다 그러잖아요. 엔진 같이 큰 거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 강하게 도는 거. 그래서 강하게 도는 게 난기류, 폭풍 상태. 막 이렇게 도니까 소란성으로 이렇게. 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frost, frost 어, 서리, 얼어붙는 추위. freeze랑 비슷하죠 지금. 어, frost. 어, 뭐 아주 추운데 뭐, 뭐 개구리가 frog 뭐 그렇게 하든지 어, 얼어붙어서 이렇게 했다. 음. Drought, drought. 얘는 가뭄. 어, 이거는 dry, D R Y, D R Y, dry 알죠? 건조한 거. 그거의 명사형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가뭄, drought. 그 다음에 breeze. 이 breeze가 어, 보니까 어, 그 뭐야, Febreze 있죠. Febreze, Febreze. 자, <clears throat> 그거에서 한 건데 어, 그러니까 Febrez가 얘네들이 fabric에다가 breeze를 합성한 건데 그래서 Febreze, Febreze, fabric이 천이거든요. 천에 산들 바람이 불어. 그래서 좋은 냄새가 난다. 좋은 냄새가 나는. 어, 천에서 산들 부는 좋은 냄새 나는 좋은 거지. 그래서 breeze가 산들바람. 어, 어, 그런 시원한 바람, 어, 잔잔하고 시원한 바람.
아, 그래. Greece. 그다음에 tropic. 이거 뭐 어, tropic 열대 지방. 어, 어, 트로피 트로피카나 뭐 음료수 있다 그러던데 열대 과일 만든 거 그거 생각하면 좀 어떨까 싶어요. 이것도 그렇고 어, disaster 이거 뭐 재해. 어, 어, disaster 이거 어, 진짜 어원은 disaster. 자, disaster. 자, aster가 그 우리 as, as, astro 있죠? 아, astro. 어, 그래서 어, astron, astronaut, astronaut. 그래서 astro가 뭐다? 별. 그쵸? 별이야. 네, 별이 dis가 어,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별이 있다가 갑자기 안 보이는 거야. 떨어져. 뭐야? 하늘에서 재해. 옛날 어, 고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 있죠. 음. <coughs> Disaster, disaster, <coughs> violent 이것도 신기하게 없어. 어, 뭐 이제 있는 걸로 하자면 뭐 vio, violet, 어, vio, 자, 그것 중에서 vio, violet 이건가? Violet이 어, violet, violet이 이제 보라색이죠. 근데 보라색은 이거는 이제 내가 만든, 내가 생각하는 건데 보라색은 옛날에 왕을 어, 나타내는 색이었대요. 왕이 어때? 되게 폭력적인 왕일 수도 있고, 어, 일 수도 아무튼 그렇게 어, 뭐 violet 하는 사람 이렇게 하면 되고, 어, 폭력적인 어, 뭐 그렇고 그다음에 freeze 얼다, 글로벌 전 세계, 어, 뭐 글러브, 글러브로 공을 잡을, 그러니까 동그란 이란 뜻이죠. Lamb, lamb 이건 그냥 양이에요. 어린 양, 새끼 양. 이거는 뭐 소리로 가야 되네요. 의성, 의성어로 lamb. 오케이. 그다음에 beak, 어, 부리. 어, 이것도 그, 이 K 이게 부리 모양 같지? 예.
불이라서 또 비라서 불이 이렇게 비유. Beast 뭐 남자 아이돌 있나요? 동물 어 뭐 미녀와 야수 할 때 Beauty and the Beast라고 하죠. Beauty and the Beast. 자, 동물 생존. 아, 그다음에 cattle 소. <clears throat> 이것도 뭐 이제 그냥 자주 나오는 건데 어 cattle에서 이게 어, cat이 고양이가 아니고 어 가축 뭐 아니 아무튼 이게 원래는 cap에서 나온 거예요. Cap은 중요합니다. 중요하다는 거는 파생이 많이 된다 그랬지. 어 머리예요, 머리. 우리가 이제 모자를 캡이라고 하고 그러잖아요. 머리예요, 머리. 그래서 captive 대가리, 우두머리. 그래서 대가리들, 그래서 뭐 대가리라고 하면 이제 우리 동물 할 때 이렇게 하니까 소, 가축, 아니면 무리라고 할 수 있죠. 자, roar. 이거는 <clears throat> 알겠지만 이거는 팝송 그 있어요. 제목에 roar. 그 잘 모르겠으면 어, 유튜브에 어, roar 쳐봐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 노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그 여자가 거기서 포 포효 포뇨 아니고 어, 포효하는 거 으르릉 roar. 뭔가 약간 흑자 의성어 느낌이 들죠. 아, 자, 그다음에 hatch. Hatch 부화하다. 알에서 깨는 거. 어, 뭐 이것도 한번 연상, 연상을 하자면 hat 모자 같은 게 그러니까 어, 얘가 어, 알에서 부화할 때 어, 알 위에가 다다다다 이렇게 깨져 있고 그거를 딱 이렇게 치 hatch 하면서 부화하는 거. 자, livestock. <clears throat> Live 살아있는. 자, stock이 아까 어, 주식 재고 이랬죠. 어, 실제 어원이에요. Stock이 재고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근데 쌓여있는 것들. 그래서 가축류. 자, ripe 여문익은. 어, 이거는 아까 봤던 reap 있죠. Reap 해서 잎 해가지고 이렇게 수확하는 거. 그래서 먼저 어, ripe 하고 어, 이렇게 ripe 익은 다음에 그 다음에 reap 하는 거. 어, 어, 에어 ripe. 어, 뭐 ig은 어, ig 할 때 ig 이거 이, 이 i가 이자 이 소리 날 수 있으니까 아. bunch, bunch of, a bunch of 어, bundle이라는 걸로 할 수도 있고 <coughs> 한 다발, 어, a bunch of, 오케이, 다발. 그다음에 weed 잡초. 어, 이거는 잘 모르겠으면 이제 그 seed로 보면 생각할 수도 있죠. 씨앗. 그래서 seed 심었더니 이제 weed가 됐다. 어, 풀 같은 게 되었다. 이렇게. 자, grain <clears throat> 곡식, 곡물 자주 나오죠. 이거 낫알이라는 것도 있는데 어, grain 그 그래놀라 혹시 알 수도 있고 모를 수 있는데 그래놀라 치면은 거기 우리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시리얼 있잖아요. 이런 걸 그래놀라라고 해요. 그래서 grain, 그래놀라, 곡식. 자, insecticide, insect 곤충을 죽이는 살충제. 어, 그쵸? pesticide 살충제였지. 어, 그 다음에 cave, dawn, 새벽. 어, 이거는 day를 나타내는 거에다가 dawn, dawn, <laughs> 동, 동쪽에서. 해가 동쪽에서 뜨죠. 새벽, dawn, 동. Cliff, 이거 없고요. 클리블랜드라는 지명이 있대요. 뭐 이거는 뭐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와. 클리블랜드 지형을 봤더니 어 이게 딱 이렇게 땅이 있고 거기에 딱 절벽처럼 딱 돼 있고 그 다음에 바다가 더라고. 그래서 딱 절벽처럼 되어 있는 절벽, cliff. 뭔가 절벽 있는 약간 긴 거니까 절벽같이 보이기도 하고. Copper 구리, 동. 아, 이것도 어 좀 어, 그래요. Copper 이게 <clears throat> 어 이게 최고의 설명인데 이게 어 원래는 쿠였대요. 쿠팔, 쿠, 쿠. 그래서 쿠가 이제 쿱해서 굽, 굽 해가지고 컵, 구부릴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구리는 잘 구부러진대요. 그래서 copper, cooper, 카쿠. 오케이? 자, 이렇게.